예, 이월 이십 일입니다. S급 멤버분들이 대구 방문했을 시에 제가 이제 그 내용, 아, 그 강연의 내용을 한번 콘텐츠를 한번 설명을 해볼까 싶어 대충 구상은 해서, 첫 번째 그 이제 시간은, 시간은 한 한 시간 정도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대화를 하다 보고 조금 산만하거나 또 이해를 못하게 되면 시간이 좀 증가될 수는 있는데, 아, 한 1시간 정도씩 하면은 아마 될 거야. 그래서 이게 한 1시간씩 걸리리라고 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할 이야기는 뭔가 하면 턴의 단기 신호야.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거거든. 어, 단기 시, 지금 S급의 주 목적이 볼펜 안 나온다. 이 단기 신호에 대해서를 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지금 내가 불특정 다수에게 이 단기 신호를 까기가 싫다는 지점을 하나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그 단기 신호를 뭐 A급에서 지금 뭐 그 하여튼 A급 빼고 S급에서 지금 단기 신호를 그 이제 당연히 동영상은 올려주겠지. A급 뭐 어쨌든 간에. 그런데 아, 이거를 해독하는 능력, 그러니까 분석, 턴의 단기 신호가 아, 이럴 때 어떠한 신호다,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는 그런 어떤 단기 신호를 그 판독을 하는 능력, 분석을 하는 것들을 한 시간 정도 수업 이야기를 해야 돼, 대략. 그러면 녹음하면 되겠지. 두 번째는 뭐가 하면 그 여러분들이 그 어떤 분할 매, 매수를 하는 아, 모델에 대해서 아예 전무하더라고. 그래서 분할 매수의 모델을 아주 베이직한 거로, 아, 그 분할 매수의 베이직한 모델과 분할 매수의 개념을 이해를 못해. 그래서 분할 매수의 개념이, 개념과 또 분할 매수를 왜 해야 되는가, 목적도 있다고. 그래서 분할 매수의 개념, 목적, 그리고 그 베이직에 대해서 모델 베이직을, 그러니까 분할 매수는 도대체 뭐냐 이게, 그리고 분할 매수의 목적이 뭐냐, 분할 매수는 목적이 존재하거든. 그 다음에 분할 매수의 모델을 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 번의 턴의 이 단기 신호에 알맞는 분할 매수의 비율은 어떻게 되는가, 비율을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비율과 이 모델과는 연관성이 있는데 요거는 사실은 까기 싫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여기 동영상에서 이야기 안 하고 싶어. 뭐 유튜브가 뭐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갖고 이 비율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거든. 여전히 지금도 이야기 안 하고 있잖아. <laughs> 어, 근데 턴의 단기 신호에 따르는 비율은 어떻게 할 건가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세 번째는 주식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되면 한 시간이 걸리, 아니 두 시간이 걸릴지 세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러고 나면 주식의 기본 개념, 이 주식이 오른다 내린다의 기본 개념이 있어. 주식은 어떻게 해서 오르고 어떤 정도까지 오르고 그런 거 알 수 있냐고. 알 수 있어. 삼성전자가 지금 떨어지면 최대 어디까지 떨어지는 턴을 알고 있거든. 그걸 어떻게 아느냐를 약간 맛보기를 보여줄 거야. 그러니까 세 번째 시간에 뭐 하면, 예를 들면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아, 추가 하락이, 하락이라면 어디까지인지 알고 있는데 최대 하락이 어디까지 일어날지도 턴은 대략 알아. 몇 프로의 확률로, 칠십 퍼센트 확률로. 그거를 하, 구하는 기법 일부를 까주겠다는 거지. <laughs> 이거는 이, 이, 이 최대점을 잡는 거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존재해. 그리고 그거를 통합적으로 해서 결론을 내는데 그중에서 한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지. <laughs> 마 이 정도로 수업을 하면 한 네 시간 정도 걸릴 거라 그래 봐. 네 시간 정도. 그리고 그 뭐냐, 뭐 이런 기법들을 유튜브에서 왜 이야기를 안 하냐는 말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그 이유를 몰라. 내가 왜 유튜브에서 그 이런 기법들을 설명해야 되는지를 솔직히 이해 못 하겠거든. <laughs> 그것도 공짜로 또는 이만 얼마 받고 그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럼 나의 노하우잖아. 근데 아마 그런, 그런 유, 노하우를 까는 유튜브를 내가 이렇게 뒤져보니까 없더라고. 그래서 턴이 이제 그래서 S급을 자꾸 이야기했던 거야. 불특정 다수에게 이런 것들을 말하고 싶지 않아. 알겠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그러니까 최대 어디까지 떨어진다가 아니고, 떨어지면 떨어져가 바바바바바 내려가면 어디까지 떨어지면 최대 머저리라는 거를 칠십 퍼센트 확률로 나는 알고 있어. 여러분들은 모르지. 그래서 그 기법 일부를 가르쳐 드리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어, 지금 그 이제 내한테 질문을 하는데 본인의 기준을 갖고 내한테 질문을 하게 하는 게 당연한데, 그걸 잘못 질문하게 되면 어디 대놓고 하면, 아, 이제 내가 대답하기 곤란한 지점들로 자꾸 들어가는 질문이 날아와. 분명히 저 사람 모르는데 지금 어떤 그 모르고 있는데 본인이 모르고 있다는 걸 본인이 모르기 때문에 내가 그거 설명하면 되게 힘들어져. 그래서 그런 류의 질문들은 될 수 있으면 삼가하고, 그 뭐고 이 내용과 관련돼서 질문들을 하는 거는 얼마든지 내가 대답을 해주겠다는 거지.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러고 어, 이제 그 다음 주 시간이 또 된다면 뭐 넷째 시간, 다섯째 시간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나는 <laughs> 된다면 에이아이 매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겠다. 에이아이 매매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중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장기적으로는 어떤 자금 운영과 관련돼서 어떤 턴에게 어드바이스를 요구하면 충분히 내가 설명해 줄 용의가 있다. 그냥 호기심 천국을 원하면 그냥 호기심 천국에서 묻는 게 맞고, 그게 아니고 에이아이를 통한 자금 운영에 대해서 궁금해 한다면, 그러니까 턴이 어떻게, 그 턴은 지금 에이아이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거나 판매할 생각은 일도 없다. 그건 미리 이야기할게. 그런데 어, 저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매매할 수 있는 길은 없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거는 턴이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알아듣겠습니까? <laughs> 이 에이아이 매매는 문제가 많아. 여러분들 에이아이를 배워야 에이아이를 운영이 돼. 특히 턴 에이아이는 턴 방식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거는 좀 무리야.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거는. 그런데 턴을 통해서 어떤 자금의 그 뭐냐 매매를 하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해. 알겠습니까? 그거 부분은 턴이 아주 자유롭게 여지를 갖고 대화하겠다. 알겠습니까? S급 분들 한해서가. 그리고 턴의 입장은 어떻냐 하면 또 한 개 들어야 되는 건데, 내가 나중에 내, 내 정신 상태하고 나 육체 상태는 뒤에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지금 S급들을 바라보는 나의 입장은 어떻냐 하면 가능성들을 많이 열어놓고 있어. 이 가능성 저 가능성 그런 뭐 어떤 가능성인지 나도 잘 모르지. 만나갖고 이야기를 하겠다는 지점을 갖고 있어. 근데 대화가 산만해지만은 남는 게 없겠지. 그리고 필기구를 꼭 가져와. 녹음해서 듣는 거하고 직접 쓰면서 듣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래서 어, 소리로 듣고 그 뭐냐 그거 하는 건 안 좋은 거야. <laughs> 암기가 좋지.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S급들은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지금 진행하는 거야. 만약에 이 중에서 뭐 아무 성과가 없다. 그래 되면 이제 심하게 하고 S급이란 자체도 심하게를 하고, 어, 나는 내만의 길을 갈락해. 지금 입장은 그래 가지고 있어. 그래서 또 S급들이 왔는데 그 중에 어떤 내와 뭐 어떤 연결되는 지점이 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구상하는 거매로 뭐 한 분기에 한 번 정도 대구 방문이 가능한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럼 뭐 S급을 계속 어떤 뭐 진행하면 되고, 보니까 전부 안 되겠어. 그러면 이제 그만하는 게 맞아. 그러면은 이제 턴은 턴의 길을 이제 갈락하는 거야. 최소한 원래의 결정은 쉽게 내겠지. 그럼 내가 미련이 없을까 아이가. 그러니까 지금의 거는 아, 여러분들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 대충 내용은 이렇다 하는 거. 수업 내용은 이까 알아듣겠나? 신호에 대해서 설명을 이용할 수 있는 설명을 해드리고, 분할 매수에 대한 개념과 목적, 그리고 베이직 모델을 하나 가르쳐 줄 거야. 그리고 턴의 그 어떤 신호에 따르는 그 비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이 부분은 내가 까기 싫어하는 거거든. 조금 가르쳐 줄게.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주식이 움직이는 물리학적인 법칙이 있어. 모든 건 물리학에 따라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scientific한 법칙들이 존재를 해. 약간 구름 잡는 소리일 수도 있는데 턴이 과학적인 그 법칙에 기반을 해서 이 에이아이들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들은 굉장히 물리적이고 수학적이거든. <laughs> 어, 계산을 해갖고 해. 그래서 그 개념을 조금 가르쳐 줄게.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고 이 주식의 숫자에는 많은 물리학 법칙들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가르쳐 주려고 해. 그러고 시간이 난다. 그러니까 그 물리학 법칙 중에 하나가 뭐라 하노? 아, 삼성전자의 지금 최대 바닥치를 턴을 알고 있다니까. <laughs> 칠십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는 아니야. 어, 그런 기법도 일부 가르쳐 줄게. <laughs> 여러 가지 기법들인데 그중에 한 가지만. 그러고 시간이 허락되면 에이아이 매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를 이야기를 해보고, 또 턴에게 지속적으로 제자를 해갖고 수업을 한, 그 배워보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도 대화를 하나 해볼까 싶어. 이게 한 시간이 걸릴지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어. 이까지 됩니까? 뭐 바쁜 사람은 가고 대화를 해도 될 것 같아. 남은 사람들 중에서 대충 이래 한번 진행해 볼라 해. 그래서 이 내용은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어. 턴이 구상을 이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 S급 멤버분들 대구에 왔을 때 그 어떤 그 저의 그 lecture 강연에서 강연에서 컨텐츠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어, 프리뷰 미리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참고에 끝.